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딱 한눈에 봐도, 예, 딱 봐도 뭐, 어, 이거는 큰일 났다. 예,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왜냐면은 귀에, 예, 흑돌 여섯 점이 그냥 잡혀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금 흑은 이 여섯 점을 이제 살릴 수 있는 이런 방법은 없는데 저 여섯 점을 활용해서 백돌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순, 예, 어떻게 어떻게 둬야 되는지 이 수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일단 흑은 첫 번째, 지금 돌이 여섯 개나 잡혔습니다. 예, 뭐 한두 개 잡힌 것도 아니고 여섯 개나 잡혔는데 여기에서 백돌들을 어떻게 공략해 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일단 여기에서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요렇게, 예, 단수를 치는 거는요. 백이 따내고 또 흑이 치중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붙이는 거는 백이 옆으로 붙여서요. 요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렇게 치중을 하고요. 백이 헤딩하면은 밀고 들어가고 먹여치면 따내서 요거는 패가, 패가 나게 됩니다. 근데 패가 그냥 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한 수 늘어진 패죠. 심지어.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조금 이상한 게 어차피 여섯 점을 죽이려고 하면은 흑이 여기 단수 쳐도 되지만 뭐 요렇게도 똑같잖아요. 예, 정답이 이게 두 개일 리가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이제 둘 수 있는 데가 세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한 군데는 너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우리가 안 해본 데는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 아니, 여섯 개나 잡혔는데, 그렇잖아요. 여섯 개나 잡혔는데 이렇게 두는 거는 정말 이거는 십팔 급이나 둘 수 있는 이러한 수, 이러한 수죠. 왜냐면 누가 봐도 이건 다 잡히니까. 야, 그래서 여기서 이게 말이 안 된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여기에서 그러니까 흑이 백돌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냥 뭐 뒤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예, 이렇게 두면 살죠. 따내면 요거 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곱 점을 버린다면 흑이 아주 적극적으로 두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흑이 아까는 치중이었잖아요. 아까 이게 여섯 개일 때. 근데 지금은 치중이 아니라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 흑이 아래쪽으로 빠지고요. 또 붙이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백이 있는 거는 가만히 흑이 빈 삼각으로 꼬부려서요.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붙일 때 이제 백은 이런 게 아니라 뭐 옆으로 붙이는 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단수 치면 단수 쳐서 이제 패, 이런 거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백이 여기를 붙이면은 흑은 단수가 아니라 뒤에서 예, 가만히 틀어 막는 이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뒤에서 단수를 치는데요. 따내면은 요렇게 따내서 백돌이 잡히고, 또 있는 거는 그냥 따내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여기다가 요렇게 붙이는 수가 정답인데, 지금 뭐 둘 수 있는 게 굉장히 귀에서 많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 예, 요거는 이제 백이 붙이고요. 요렇게 두어서 패가 나고요. 또 요쪽으로 두는 것도 있습니다만 요거는 백이 요렇게 붙여버립니다. 계속해서 흑이 올라올 수밖에 없을 때 한 집을 만들고요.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재미난 모양이 아까 이제 이게 육공이면은 A와 B, A, B 중에서 이 B로 두는 건 이제 안 되잖아요. A로 둬, 둬야 되잖아요. A, B 중에서. 근데 이게 궁도가 하나 늘어나면은요, 예, B로 두어야 됩니다. B로. 그래서 요렇게 둬서 요 백돌들을 자충으로, 자충으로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아주, 예, 멋진 이런 문제인데, 이 흑이 백이 이제 흑돌 여섯 점을 이제 잡아가지고 살았다고 이렇게 방심을 하고 있을 때 흑이 아주 멋지게 백돌을 잡는 이런 문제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형태는 이제 첫 번째 문제와는 좀 다르죠. 첫 번째 문제는 이제 둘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었는데, 이번 문제는 이제, 어, 이것도 비슷한 점은 이제 아까 마찬, 마찬가지로 내 돌이, 흑돌이 잡혀 있다는 거. 하지만 이제 둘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야, 이거는 어, 어디부터 공략을 해야 될지 벌써 머리가 복잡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여기 단수 치는 건 이제 백이 따내고요. 아래로 빠지는 거는 뭐 이거는 이제 실전에서, 예, 실전에서 아주 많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거죠. 어쨌거나 이제 흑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쉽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럴 때, 이럴, 이런 문제가 이제 풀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한번 이렇게 좀 식히고 풀어보면은, 예, 정답, 예, 묘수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흑이 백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뭔가 이 한 점이 그냥 빵 따내지면 왠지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키워주기는, 예, 요런 수, 예, 요런 수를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백이 단수치고요. 요거 빠지면 따내고, 요렇게 두면은 밀어서, 이거 두면은 꼬부려서 백이 살게 되고요. 또 붙이면은 단수치고 이으면은 이렇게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백돌들이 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 이 수를 두기 전에 사전 공작, 사전 공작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 수는 바로 요렇게 한 칸을 뛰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찍고요. 단수 치는 건 늘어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한 칸을 뛰면은 백은 이제 요런 식으로 찌르는데요. 이때 단수 치는 건 따내서 백이 쉽게 살게 되죠. 예, 이거 너무 쉽게 살게, 살게 되기 때문에 요거는 힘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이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예, 여기서 이제 옆으로 빠지는 이수가 좋은데, 계속해서 백이 따내는 건 이제 찝고요. 요렇게 두면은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요, 흑이 빠지고 또 단수 치면 아래쪽에서 요렇게 두고요. 따내면은 찝어서 요거는 백돌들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요렇게 되면은. 자, 그래서 요 형태가 이 흑이 백을 이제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 한 점을 이렇게 움직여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문제는 이 변 쪽에 백이 한 집을 만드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두질 않고 여기서 그냥 가만히 요렇게 한, 그냥 한 칸 뛰는 수가, 뛰는 수가 아주 좋은 겁니다. 찌르고 요 교환을 반드시 해두고요. 그냥 따내는 건 찝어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으면은 나오고 단수 치면 빠지고 따내면 요렇게 둬서 예, 백돌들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정말 재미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